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혼자 자취하며 살고 있는 올해 스물여섯 살 중소기업 사무직 직장인이에요. 회사에 다닌 지 이제 일 년 반이 조금 넘었고 정확히 말하면 아직도 일을 배워가는 중인 사회초년생이에요. 그런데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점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정상인 건가? 제 월급 실수령은 이백만 원이에요. 처음 이 금액 받았을 땐 그래도 나름 뿌듯했어요. 이 정도면 괜찮지라고 생각했죠. 근데 막상 살아보니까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요. 서울에서 월세 포함 관리비까지 해서 팔십만 원 나가고요. 한 달 교통비 십만 원, 담뱃값 십만 원, 통신비 오만 원. 벌써 이십오만 원이에요. 그럼 이제 밥을 먹어야 하잖아요? 점심은 회사에서 해결한다 쳐도 저녁은 진짜 문제예요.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피곤하고 지쳐있고 라면 끓이기도 귀찮아서 배달앱을 켜서 그냥 치킨 하나 시켜 먹는 날도 있어요. 그리고 혼자 먹는 날도 많지만 가끔 친구 만나서 맥주 한 잔, 고기 한 점. 그런 게 한 달에 삼십만 원은 금방이에요. 여기에 용돈 이십만 원 쓰면 진짜 아무것도 안 사고 아무데도 여행 안 가고 가장 기본적인 생활만 했을 때 남는 돈이 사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저축이요? 제 마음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카드값에 눈물 나고 중간에 친구 생일, 부모님 생신, 회사 회식 같은 게 끼면 그 남는 돈은 그냥 사라져요. 그리고 그 다음 달도 똑같이 시작돼요. 사실 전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불안해요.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게 보일 때마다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도 도대체 어떻게 바꿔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많이 쓰는 걸까요? 담배를 끊으면 좀 나아질까요? 외식 줄이고 도시락 싸면 될까요? 그런데 정말 솔직히 말해서요. 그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싶어요. 하루 종일 회사에서 눈치 보고 시도 때도 없이 날아오는 카톡, 터질 듯한 일정들 버텨가며 일하는데 퇴근 후에도 나 자신한테 뭔가 하나도 못 사준다고 생각하면 너무 슬퍼요. 그러다가 에스엔에스를 보면 진짜 멘붕 와요. 비슷한 나이 또래 친구들은 해외여행 가서 인증샷 올리고 비싼 카페에서 노트북 들고 앉아있고 월급 대부분을 저축했다고 자랑해요. 처음엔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그냥 제가 초라해지더라고요. 나만 이렇게 사는 걸까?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돈을 모으는 걸까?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 살았던 거지? 이게 다 내 탓인가? 오늘 하루도 이런 생각을 하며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요, 주변을 봐도 이런 고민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다들 괜찮은 척, 잘 버티는 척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더 외롭고 답답합니다. 사실 이번 달에도 카드값 못 내면 어쩌지란 생각을 몇 번이나 했어요. 월세 날짜 다가오면 한숨 먼저 나오고 마트에서 라면 하나 고를 때도 가격표부터 봐야 되는 내가 너무 한심하게 느껴져요. 이게 진짜 이십 대 직장인의 삶이 맞나요?
혹시 저처럼 사시는 분 계신가요? 다른 분들은 이렇게 살아가면서 어떻게 저축하시고 어떻게 감정적으로 안 무너지고 버텨내고 계신가요? 혹시 제가 바꿔야 하는 소비 습관이 있다면 진심으로 조언 듣고 싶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현실 이야기, 꿀팁, 실패담 다 좋으니까 같이 나눠주세요. 그리고 저만 이렇게 힘든 건 아니라고, 어디선가 누군가도 똑같이 버티고 있다고 그 말 하나 듣고 싶습니다.